예, 눌렀어요.
눌러봐요. 네, 눌러.
어,
나왔네. 어.
죄송해요.
아.
<laughs> 내가 움직일 수가 없는데.
아, 여러분, 여기 지금 동화동 소풍 가는 날에 제육덮밥입니다, 이거. 예. 챔프가 여기 한 번씩 와서 이렇게 먹는데, 여기 오면요, 건강한 밥상이 여기 있어요. 예. 이렇게 한 입을 크게 해서, 음, 아, 음, 어쩜 여기 사장님이 제육덮밥도 잘하고, 순두부도 잘하고요, 김밥도 잘하고, 건강하게 먹을 수 있어요, 여기 오면요. 네, 여러분. 음. 자, 이렇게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좀 추운 날인데, 이렇게 좀 약간 쌀쌀한 날은 따뜻한 덮밥을 그리고 뜨거운 국물에 이렇게 먹어주면 몸이 쫙 풀리겠죠? 네. 네. 자, 챔프의 건강한 밥상. 자, 한 입 더 먹어보겠습니다. 크게 떠서. 음. 네, 맛있어요. 여러분, 항상 맛있게 먹고, 좀 맛있는 생각하고, 또 선한 생각하고, 베풀며 살아보자고요. 여러분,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꾹꾹이요. 네, 감사합니다.